안녕하세요. 태안백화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전망이 아주 좋은 숲속에 위치한 깔끔하면서도 실속 있는 그런 주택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주택으로 들어오면은요, 저희가 현관 부분을 양쪽으로 어, 베란다 확장하듯이 이제 확장을 해 놓은 모습입니다. 샤시로 대, 제대로 확장을 해서요. 이렇게 운동기구도 놓고 화분도 놓고요. 저희가 앞에 정면으로 보이는 전망인데요. 저 펜스 너머로 저희가 바다예요. 사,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이지만 저희가 바다가 잘 보이고요. 여기 기존에 있던 신발장, 여기도 미니 신발장, 그리고 안으로 들어서면은요, 어, 거실 부분은 원목으로 마감을 했고요. 천정이 매우 높지요. 아주 널찍하고 시원합니다. 여기는 안방입니다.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.
방마다 view가 다 바다가 보여. 제가 나.
신혼부부가 살아서 아주 깨끗하고 어, 잘 이쁘게 꾸며놓은 것 같아요. 안방 욕실입니다. 그리고 거실에 있는 중앙 화장실이고요. 여기가 주방입니다. 주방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 다용도실이 별도로 있고요. 세탁기 건조대, 그다음에 냄새나는 요리할 수 있는 세컨 주방이 되어 있습니다. 주방의 모습이고요. 주방에도 채광창이 있으며 하나, 둘, 두 개 있지요. 그리고 이쪽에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. 이 방은 양쪽으로 어, 이렇게 창문이 크게 있어서 햇살 가득한 아주 이쁜 방이 되겠습니다. 이쪽은 동남향이 되고 여기도 붙박이장 되어 있네요.
거실 창문 모습입니다. 여기는 어, 자연 저장고 창고고요. 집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백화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